안녕하세요. HK쌤의 매쓰궁알입니다. 오늘은 이산수학의 형식 언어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목차는 개념 설명, 예제 풀이, 요약, 연습 문제 풀이 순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형식 언어와 형식 문법은 프로그래밍 언어들의 일반적인 특성들을 추상화한 개념입니다. 형식 언어는 유한한 심벌들의 집합을 이용해 만든 유한한 문자열들의 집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공집합이 아닌 심벌들의 유한집합을 알파벳이라고 하고, 알파벳에 포함된 심벌들의 유한한 순서쌍을 문자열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아무런 심벌도 포함하지 않은 문자열을 공문자열이라고 합니다. 양의 정수 n에 대해 알파벳 기호에 n을 붙인 것은 길이가 n인 알파벳상의 심벌들의 결합으로부터 만들어지는 모든 문자열이라고 하며, 알파벳 기호에 플러스 기호를 붙인 것은 길이가 적어도 일 이상인 알파벳상의 심벌들의 결합으로부터 만들어지는 모든 문자열의 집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건 공문자열을 포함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알파벳 기호에 별을 붙인 것은 길이가 영 이상인 알파벳상의 심벌들의 결합으로부터 만들어지는 모든 문자열의 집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공문자열을 포함합니다. 알파벳 기호에 별을 붙인 것은 임의의 부분집합을 언어라고 합니다. 엘원과 엘투의 접속은 엘원과 엘원의 문자열 U와 엘투의 문자열 W를 접속시켜 만든 문자열의 집합입니다. 엘원과 엘투의 교집합은 엘원과 엘투에 동시에 속해 있는 문자열의 집합입니다. 엘원과 엘투의 합집합은 엘원 또는 엘투에 동시에 속해 있는 문자열의 집합입니다. 이렇게 별표 친 부분은 중요하니까 잘 알아두세요. 다음으로 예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예제 십사 다시 구는 답을 보면 일 번은 영과 일, 이 번은 영, 그리고 영, 영, 삼 번은 영, 일, 그리고 영, 영, 일, 일, 사 번은 일, 일, 영, 일, 일, 영으로 예를 들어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제 십사 다시 십은 답을 보면 엘원, 엘투의 접속 집합은 영, 일, 영, 일, 일, 영, 영, 일, 영, 영, 일, 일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엘투, 엘투의 접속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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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제 십사 다시 십일은 답을 보면 엘원, 엘투의 접속 연산은 공, 이, 공, 일, 이, 공, 일, 일, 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풀이를 보면 엘원과 엘투의 접속 연산 결과는 네 가지지만 그 중에서 공, 일, 이는 중복되므로 하나만 포함시켰습니다. 참고로 연-, 접속 연산은 교환 법칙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엘원, 엘투 그리고 엘투, 엘원의 접속 연산은 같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예제 십사 다시 십이는 답을 보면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데 L에 별 기호를 붙인 건 영부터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엘 영부터 시작하고 L에 플러스 기호를 붙인 것은 엘 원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요약해보자면 형식 언어와 형식 문법은 프로그래밍 언어들의 일반적인 특성들을 추상화한 개념입니다. 공집합이 아닌 심벌들의 유한집합을 알파벳이라고 하고 알파벳에 포함된 심벌들의 유한한 순서쌍을 문자열이라고 합니다. 알파벳 기호에 별을 붙인 것의 임의의 부분집합을 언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삼 번에 보면 알파벳을 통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문자열이 아닌 것을 고르라고 했는데 먼저 답은 삼 번이고 풀이를 보면 알파벳 집합에 이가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공, 일, 이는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사 번에는 알파벳에 해당되는 문자열을 고르라고 했는데 이 기호의 뜻은 길이가 삼인 문자열을 구하는 문제이므로 공일공이 해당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